자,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원래는 이 라스트오리진 관련돼서 업데이트 소식을 이 주에 한 번씩 제가 업데이트 소식을 읽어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하나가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번 주는 쉬는 주인데, 어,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라스트 오리진이, 음, 좀 이런저런 뉴스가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 로드맵 관련된, 어, 글이 하나 또 올라왔고요, 공카에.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신규 여름 이벤트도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는 어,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의 뉴스도 같이 읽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월 사일 업데이트 한번 같이 읽어보고요. 그리고 그 외 뉴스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조금 늦게 끝났습니다. 예, 연장 점검을 두 번이나 했죠. 그래서 연장 점검을 원래 두 시까지 하다가, 어, 한 번 더 이제 늦어졌습니다. 근데, 어, 아이오에스 같은 경우는 좀 검수가 늦어지고 있어서 언제 열렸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세 시 반 넘어서 서버가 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정기점검 및 연장점검 보상 사료 만 오천 개 이렇게 보내줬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추가 연장점검 때문에 사료 만 개씩 보내줬습니다. 계속 꽤 많이 보내줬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 이벤트 기념해갖고 출석 보상 이벤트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매일매일마다 이렇게 우편으로 날라오니까 그냥 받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오늘 업데이트 중에서 첫 번째 소식은 예, 스킨입니다. 예, 스킨인데, 어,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스킨을. 예, 얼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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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보셨죠? 예, 이게 티타니아 건데요. <laughs> 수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는 구글 버전도 수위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는 정말 후방 주의하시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요 마리 수영복이 나왔는데 요거는 약간 예능으로 나왔습니다. 어? 불굴의 마리가 원래 계급이 높은데 브라우니 수영복을 입고 나왔죠. 그래서 두 개의 스킨이 나왔고요. 참치캔 마리 같은 경우는 백사십칠 개, 그리고 티타니아 같은 경우는 백육십칠 개입니다. 티타니아는, 어, 구입을 해서 선물을 해줄 경우에는 배경이 하나 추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높고요, 코스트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어, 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한번 조정됐어요. 이거는 한 달 전쯤에 예고가 됐었는데, 어, 일단 오늘 칠월 사일 업데이트가 되면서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백십사 개짜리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올 겁니다. 기본 가격 자체가 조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그것도 공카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래서 그게 적용된 가격이 이제 요렇게입니다. 백사십칠 개, 백육십칠 개. 조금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올라갔다는 느낌이 좀 들죠. 대신 이제 초창기 나왔던 스킨의 가격이 다 내려갔습니다. 또 스킨 보니까 안 사준 게 꽤 많네요.
보여드리자면, 이게 진짜 초창기에 나왔던 것부터 차근차근 가격을 좀 낮춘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십오 개짜리, 삼십사 개짜리, 예전에 다 육십 개가 넘어갔었던 거거든요. 육십사 개, 막 약간 요렇게 조금 올랐었던 가격이 그, 그렇게 형성돼 있었던 건데, 이번에 가격이 재조정되면서 예전 구스킨들을 이렇게 한번 가격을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백팔십 개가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백오십구 개로 깎였죠. 이런 식으로 한번 조정이 됐으니까요. 그것도 이제 제가 밑에 링크에다가, 링크에다가 요거 관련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업데이트의 가장 큰 꼭지가 바로 요거죠. 여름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칠월 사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꽤 길게 하죠. 한 육 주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보시면은 현재로서는 제 일 구역만 뚫려 있는데 이 주에 하나씩 이제 구역이 하나 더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삼 구역까지 뚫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은 이제 딱 일 부가 해금이 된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벤트 스테이지 총 여덟 개, 사이드 스테이지 네 개, 그리고 이엑스 스테이지 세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스테이지 자체는 어렵지 않게 쭉 미실 수 있고요. 일 다시 팔까지 어렵지 않게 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테이지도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엑스 스테이지도 마찬가지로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자체는 이렇게 이벤트 아이템을 주고요. 모든 스테이지가. 그리고 실종된 목록 같은 경우는 이엑스 스테이지가 이렇게 사라카일이라든지 아이언에이 나오고, 일 다시 이 이엑스 스테이지는 니키 트레이시, 그리고 퀸 오브 메인, 일 다시 삼 이엑스 스테이지는 멜리테, 그리고 탈론 페더 요 정도 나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사성 달성을 먼저 최우선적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최단 전투 기록을 최대한 갱신하셔갖고 이렇게 최대한 일 분 아니면 일 분 안쪽으로 갱신하신 다음에 자율전투로 돌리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자원 탐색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데 원래 다 네 시간짜리입니다. 네 시간짜리 총 네 개가 추가가 돼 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벤트 아이템을 주니까요. 어지간하면 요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자원 탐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요 캐릭터가, 예, 내 가슴이 큰, 예, 요 캐릭터가 이제 뭐 알키오네라는 캐릭터인데 현재로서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부나 삼 부 정도에서 뭐 이벤트를 통해서 아니면 뭐 교환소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일단은 업데이트, 아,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요거 출석 이벤트인데요. 예, 보여드릴게요. 예, 출석 이벤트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칠월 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현재 예정돼 있고, 매일마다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데요. 중요한 게 요거죠. 서약의 반지. 그래서 칠월 이제 이십구일 날 예, 서약의 반지를 주니까 요거는 꼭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 오늘 이벤트, 어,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그 외에 여러, 이런저런 소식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게 칠월 삼일 한마디로 어제 올라왔었던 소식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예, 피디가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피디라고 하신 분이 한 일 년 정도 라스트 오리진을 이끌었던 것 같은데요. 어, 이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요 피디 이분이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예, 이제 어떻게 뭐, 예, 좀 물러나게 됐나 봐요. 그래서 기획팀장을 맡고 있었던 이수호라는 분이 이제 피디라는 중책을 맡게 됐다. 이게 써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 이제 피디로 예, 프로모션을 한 거죠. 진급을 한 건데요. 이름을 이번엔 까셨어요. 그래서 이게 예전에 작년에 조금 예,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죠. 그래갖고 어지간하면은 피디 분의 이제 이름을 좀 이게 이렇게 앞에 살짝 이렇게 별명이나 아니면은 성만 붙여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돌아갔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이제, 이제 이름을 까고 이제 활동을 하셔도 될, 될 거라고 판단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이제 이름을 까셨고요. 그래서 피디가 올라갔고, 이제 요거와 관련된 이렇게 인사를 공카에 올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밑에 링크에다가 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분께서 이제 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로드맵 요거를 공개를 하셨어요. 그래서 똑같이 칠월 삼일 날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신입 피디입니다 라고 인사를 올리고 바로 이제 제가 봤을 땐 로드맵을 공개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로드맵이 생각보다 양이 좀 됩니다. 이게 쭉 양이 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정리를 좀 했는데요. 정리한 거 그리고 요 글 같이 보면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은 어, 아무래도 이게 조금 음, 라스트오리진 자체가 조금 고인물 게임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저가 조금 유입하기 조금 어려운 환경이 된, 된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게임 난이도 자체도 최, 어, 많이 낮췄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어, 게임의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내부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솔직히 조금 어, 좀 뉴비들이 보기에는 좀 어려운 건 맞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규 인원을 이제 유입을 시키기 위해서 초보자 지원을 조금 많이 힘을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왔었죠. 전술훈련실은. 그래서 전술훈련실하고 그리고 연구간소화, 요거는 이제 연구에 있는 요거를 약간 좀 간소화시킨다고 하고요. 이게 실제로 조금 초반에 좀 예, 좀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시간하고 자원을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저도 한참 전에 하긴 했는데 이거 하나하나 뚫는 게 예전에는 조금 빡셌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요. 거기다 시설 연구뿐만이 아니라 로봇 설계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로 뚫어야 되는데 이게 제법 어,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를 조금 많이 간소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술훈련실, 그 다음에 연구 간소화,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압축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초보자 지원 강화, 그래서 starter pack 지원, 요거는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한마디로 이제 신규 인원이 들어왔을 때 이제 좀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starter pack을 지원해 주는 거. 물론 뭐 스킨은 당연히 지원을 안 해주겠지만 이제 뭐 오리진 더스트라든지 아니면 그 외 아이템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게, 이게 기능 무료화라고 해서 자각습 알고리즘 활성화가 이제 조만간 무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종 편의 기능 및 점차 개선 및 무료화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스탯 초기화하고 풀 링크 보너스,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 리셋하는데 비용이 좀 들어가죠. 예를 들면 이 스탯도 초기화하는데 들어가죠. 물론 이게 서비스로 좀 받아갖고 이게 지금 쓰고 있는데요. 이 강화 회로가 이제 요거를 하나 들어가죠. 그리고 풀 링크 보너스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들어가는데, 물론 저도 이거 현재 이걸 쓰고 있으니까 당연히 공짜가 되는데, 요것들을 제가 봤을 때는 단계적으로 조금 음 이제 가볍게 사람들이 쉽게 바꿀 수 있도록 무료화를 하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조금 신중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어, 아무래도 물론 이게 초반에 물론 초반에는 이게 당연히 좀 부담이 됩니다. 근데 저처럼 약간 고이신 분들 같은 경우 솔직히 크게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름 걔도 요것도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인데 요거를 어 이게 쉽게 날릴 수도 있으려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전투 직관, 직관성 향상, 요것도 중요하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솔직히 여기 나오는 전투 스탯 같은 것들이 조금 어, 좀 과도하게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을 조금 어, 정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제 연결선상에서 이제 보스, 맨 구역마다 보스가 나오죠. 뭐 철의 왕자라든지 그런 애들이 나오는데 그 보스를 약간 난이도를 조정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난이도를 낮추는 거죠. 그리고 중간 보스급 철충도 약간 기믹 같은 거를 좀 더 쉽게 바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추격자, 뭐 칙 Emperor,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가 솔직히 몇몇 기믹들이 어, 솔직히 조금 어, 좀 까다롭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몇몇 그 이 기믹들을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난이도를 좀 더 낮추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난이도를 전반적으로 약간 낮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특히 메인 스테이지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벤트 스테이지 이쪽, 아무래도 이제 조금 높은 난이도는 조금 낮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다음 거는 컨텐츠 강화 관련된 건데요. 여기도 정리를 했는데 일단 총력전, 총력적이라고 썼네요. 총력전의 신규 보스 등장 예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수순이죠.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변화의 성소 난이도 선택, 요것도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적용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화의 성소 오 구역 후반부 추가, 한마디로 삼십 개 스테이지가 더 추가되는 거겠죠. 그리고 오늘 소식에서 진짜 좀 처음으로 나왔던 게 어, 장비 옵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전투원을 강화 또는 보완하는 요소라고 써있는데, 장비에 추가 슬롯을 생성하여 각종 능력치를 랜덤하게 부여하는 형식, 요렇게. 그 다음에 특정 슬롯 또는 특정 장비에는 희귀한 능력이 부여되어 다양한 활약 가능, 이렇게 두 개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만 듣고서는 솔직히 살짝 감이 안 오긴 하는데, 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을 썼는데 약간 디아블로의 세트 아이템 같은 효과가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살짝, 살짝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아블로 보시면은 지금 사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다들 재밌게 하실 텐데, 어, 디아블로 시리즈 전통적으로 세트 아이템은 이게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하면은 추가적으로 옵션이 또 생기거든요. 그런 것처럼 특정 장비에는 세트 아이템처럼 약간의 추가적인 효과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솔직히 아직 감은 정확하게 안 오는데 일단 장비 관련돼 갖고 뭔가 버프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긴다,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오, 나오면, 어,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로드맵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칠월이니까 꿈꾸는 인어의 섬 여름 이벤트죠. 요게 현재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칠월, 팔월, 팔월 오르카 데이트 공모전은 제가 알기로는 복각 이벤트인데 그걸로 일단은 한 이, 삼 주 정도 때울 생각인 것 같고요. 보시면은 뭐 전투훈련실 연구 간소화, 그 다음에 뭐 기믹 완화 이런 것들이 칠, 팔월 안에 이제 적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월, 시월에 이런 것들 적용되고 십일월, 십이월에 이런 것들 적용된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아, 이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제일 궁금한 것 중 하나가 요겁니다. 이 구월에 있는 오르카 영화제. <laughs> 이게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예, 아무래도 이런저런 컷신들 같은 걸로 약간 애니메, 애니메이션처럼 만들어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요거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시월에 어, 뭐 땡땡땡 이벤트 오픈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뭐 신규 이벤트가 하나 나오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에 제십이 구역 오픈, 십일월에 제십이 구역이 오픈된다고 하는데 십일 구역이 열린 지 얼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내서 십이 구역까지 올해 안에 이제 오픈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겨울 이벤트, 신규 이벤트겠죠, 이것도. 그래서 겨울 이벤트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일마다 좀 굵직한 거 하나씩 있을 것 같고요. 아, 매달마다요. 그리고 이 분기마다 한 번씩 이렇게 조금 이제 신규 컨텐츠 아니면은 난이도 조정 같은 조금 미세한 이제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 밑에 것들은 직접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아이 개편 관련된 건데요. 어, 현재 유아이 개편은 올 초부터 어, 그, 예, 어, 뭐냐, 미리 얘기는 했었어요. 유아이가 현재 개편 작업에 있고, 요거는 천천히 올해 연말까지 되게 천천히 적용이 돼서 올 연말에 완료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시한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살짝 컬러 자체가 지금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약간 블랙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전반적인 유아이 색깔이 다 검정색이라서 요게 모르겠어요. 이 컬러를 <laughs> 좀 더 이게 너무 칙칙하다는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또 모르죠. 또 이게 아무래도 이 라스트오리진 자체는 아무래도 유저의 제가 알기로는, 제가 뭐 정확하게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유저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남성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블랙으로 컬러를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연구는 이렇게 바뀌고요. 이게 직관성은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이렇게 바뀌고, 뭐 요런 것, 요런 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요렇게 또 그 창고도 좀 바뀌고요. 전투원 창고 이런 것도 좀 바, 바뀌고, 그 다음에 선물하기 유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더 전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비해서 막 확실히 마음에 듭니다. 한마디로 이제 그거죠. 스킨 같은 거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요렇게 어, 아무래도 요거는 일일 이벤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요거는 상한 확장 관련된 것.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몇몇 유아이들은 전에 비해서 확실히 어, 좀 직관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요거 요렇게 한마디로 상점 페이지도 좀 바뀌고, 개인적으로 요 상점은 어, 이게 이 밑에 있는 요 스킨들을 좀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좀 바뀌는 것도 좀 나쁘진 않을 거라고 보는데, 옆으로 스크롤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다음에 요렇게 뭐 이렇게 이거는 이제 외전이죠.
그리고 요거는 메인 스토리. 그 다음에 메인 스토리도 이렇게 바뀐다는 거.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로비 쪽, 로비죠, 이쪽이. 로비인데, 로비 쪽은 제가, 저, 제가 생각해도 좀 한번 바뀌긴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상시 이벤트. 상시 이벤트 이렇게 바뀐다고 하고요. 마지막이 요거죠. 네. 어, 변소라든지 그 외에 페이지 같은 거 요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이게 뭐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오래돼갖고, 예, 외부 통신 요청 요거였죠. 그래서 요거 관련된 소식, 유아이 관련된 이렇게 한마디로 이제 그 예시 이렇게 바뀐다는 이런, 이런 이제 그 스크린샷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몇몇 부분은 좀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좀 더 직관성 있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연말이니까요. 그 예정이 어 아무래도 되게 천천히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관련돼 갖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인사였죠. 원활한 소통을 더하여 점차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규 피디 분께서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서 로드맵을 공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제가 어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음, 업데이트 소식하고 그 다음에 내부 뉴스였죠. 이제 피디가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그 피디가 이제 로드맵을 공개했다는 것도 같이 봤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 있는 어, 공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어, 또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예, 요새 정말 날씨가 많이 더워지는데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 진짜 요새는 이제 에어컨 없이 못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어컨도 꼭 빵빵하게 트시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